할렐루야. 십이월 삼십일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. 오늘 송구영신 예배도 있고요. 또 일월 일, 이, 삼일에는 신년 축복 성회가 있습니다. 많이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, 새 힘, 비전 가지고 새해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더구나 이천이십삼 년도는 이 정오의 샘, 골짜기의 샘 책을 가지고 좀 매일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묵상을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길 바라고요. 또 이천이십사 년도에 새벽 기도회 때 이 말씀들을 중심으로 해서 또 나누겠습니다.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인데요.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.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영원한 게 없다는 거죠. 또 영원히 살 도시, 집도 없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 세상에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이고 장차 올 것, 하나님의 나라, 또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가 보내면서 또 이천이십사 년도를 맞이하는데요. 더 소망을 가지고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세계를 정복하고 그 군대를 이끌고 이탈리아로 돌아오는 사람들, 그 알프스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 험한 고갯길, 또 눈보라, 폭풍이 몰아치는 그 가운데 넘어가면서 사람들이 지치고 힘들고 또는 낙담할 수 있는데 그 지휘관이 얘기하는 겁니다. 제군들이여, 저 알프스 너머 이태리가 있도다. 그 이태리에는 황금 물결이 일렁이는 들판이 있고 또 아름다운 과수원들이 있고 또 마실 물이 있고 더구나 자기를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고 편히 쉴 수 있는 집이 있는 그 고향, 꿈에도 그리던 그것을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그 힘든 상황 속에서 마지막 힘을 다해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그 산을 넘는다는 이야기입니다.
어, 그, 음, 임마누엘 왕에 대한 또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멸하시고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는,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저 산 너머에, 이 고난 너머에, 또 이 세상 너머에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, 이렇게 외치신다면 우리가 마지막 힘을 다해가지고 그 산을 넘어가야 된다, 그런 얘기입니다. 이 패튼 장군이 한 이야기가 여기 기록되어 있네요. 나는 세상 끝까지 그리고 그 너머까지 가보았으나 오늘 밤 고향으로 갈 것입니다. 본향으로 간다. 그래서 전쟁의 승리자들이 결국 고향에 이제 개선 행진곡을 하면서 당당하게 이제 들어오게 되죠. 많은 사람들이, 가족들이 특별히 나와서 환영하고요. 또 그 오는 대오 뒤에는 전리품들이 따라옵니다. 잡은 포로들이 끌려옵니다. 그러면서 와서 월계관을 쓰게 되는 그런 승리의 그 날을 우리가 내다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의의 면류관, 생명의 면류관, 충성의 면류관을 다 받아 쓰는 그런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십이월 삼십일일 마감하는 이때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또 격려하여 주시고 그동안 수고한 일에 대해서 잘하였다고 칭찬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주님 나라에 임하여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이 믿음으로 이천이십사 년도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승리하는 나날을 저들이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지난 일 년 동안 이 골짜기의 샘을 통해서 매일마다 생명의 양식을 공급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저희들의 영혼이 더욱 새로워지고 더 강건해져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